나의 원대로 마시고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우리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자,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 사사기의 중심 구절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 이 말씀을 떠오르게 만듭니다. 자, 당시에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했는가라고 하는, 예, 그것을 보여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이신 하나님을 따라 살지 않고 그저 사람들 각자 자기 옳은 소견대로, 예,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되어져서 자기 좋을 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유익대로 그렇게 살아갔던 당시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일 절 시작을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로 시작한 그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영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가. 자, 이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인데, 자, 그러면서 예를 들고 있어요. 한 레위인에 대해서, 어, 예를 들고 있는데, 자, 이 또한 그 영적 타락을 아주 구체적으로, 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왜 레위인을 예를 들고 있느냐면, 여러분들 레위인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어, 제사, 아, 성막을 관리하고 제사를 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고, 또 율법을 그 백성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어, 그러니까 영적으로 가장 깨어 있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타락했다라고 하는 거, 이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 뭐 제사장까지도 타락했으니 그 백성들이 오죽했겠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해 있는가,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맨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사람이 타락한 모습을, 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레위인이 어떻게 타락했는지를 한번 우리가, 아, 본문을 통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절에 보니까 그에게 첩이 있는데요. 그 첩이 뭘 했냐면 이 절, 그 첩이 행음하고 행음을 했대요.
자, 그 행음을 해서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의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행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 이 단어를 원어로 보, 원어로 보니까 그냥 한두 번의 행음, 한두 번의 간음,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단어의 이 단어는 바로 어, 직업적인 창기, 예, 창녀, 예, 그런 어, 사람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어, 레위인의 첩이었던 이 여인은 아주 상습적으로 행음을 하면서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어, 레위기 이십일 장 칠 절에 보면은 율법적으로 어떻게 얘기하냐면, 레위인은 기생이나 부정한 여인을 절대로 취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런 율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직업적인 창녀를 어, 이 레위인이 자신의 부인으로 맞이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 이 레위인이 분명 율법을 알고 있었을 땐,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직업적인 창녀를 자기의 첩으로, 자기 부인으로 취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또 이 행음, 어, 한 이 여자, 이 여자는 레위인의 부인이에요. 첩이었지만 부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부인이 다른 남자와 간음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레위기 이십 장 십 절 말씀에 의하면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반드시 죽여야 될 그런, 어, 행음한 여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삼 절에 보니까요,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의해서, 어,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그죠? 어, 좋으니까, 예, 좋으니까 다시 데려오려고, 예, 데려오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레위인에게 있어서 율법이 없어요. 율법이 없고 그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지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게다가 지금 여자의, 여자의 집으로 갔잖아요. 데려오려고 갔잖아요. 근데 갔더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기뻐해서 맞이했어요. 그리고 대접했어요. 사흘 동안 아주 융숭한 대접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육 절 보니까, 육 절 중간 이후에 보니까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즐겁게 하래요. 자, 그러니까 또 이 레위인이 떠나지를 못하고 또 거기서 먹고 마, 먹고 마시는 그 행위를 합니다. 자, 이제 떠나려고 해요. 그랬더니 또, 또 그 아버지가 또 만류하고 또 묵었다 가라고, 마음을 즐겁게 하고 가라고. 이러니까 또 떠나지를 못하고 거기서 또 먹고 마시는, 예, 그 행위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그 즐거움에 취해가지고, 예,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그 레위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레위인이, 예, 레위인이 정말 율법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분명히, 예, 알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전혀 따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신의 즐거움, 쾌락을 위해서, 예, 계속 머물고 있는 그런 타락한, 영적으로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 레위인이 이 정도인데 당시에 이스라엘 그 전체는 어땠을까요? 레위인이 영적으로 타락하고 레위인이 영적으로 끌고 가야 되는 사람인데 이 레위인이 이렇게 타락했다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상상 그 이상으로 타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영적 타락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영적 타락이 뭐예요? 자, 레위인, 이 레위인은 율법을 전혀 따라가지 않았단 말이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옳은 대로 그렇게 행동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율법을 무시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율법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무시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대신 누가 왕이 되어진 거죠? 자기가 왕이 되어진 거죠. 그래서 자기가 왕이 되어, 자기가 자신의 왕이 되어져서, 어, 자기가 좋을 대로 판단한 거예요. 자, 이걸 뭐라 그래요? 바로 영적 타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 되어지지 못하고, 나의 왕이 되어지지 못하고 내가 나의 왕이 되어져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 내 좋을 대로 살아가는 거, 이걸 뭐라 그래요? 영적 타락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어져서 내 뜻이 아닌 왕이신 그 하나님의 뜻, 뜻에 나를 철저하게 복종시키고, 그래서 왕이 말씀하신 그대로, 왕이 원하시는 그대로 나를 내려놓고 그 왕이신 그 뜻대로 쫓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면 반대로 내가 내 자신의 왕이 되어져서 내 좋을 대로, 내 뜻대로, 내 유익대로 판단하고 결정하여서 예, 그렇게 살아가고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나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선택하고 모든 것을 결정해 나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져서, 아, 이거 하나님이 원하는 말씀, 원하는 것이 아니지. 그렇다면 철저하게 나의 유익이, 에, 유익이 에, 없고 내가 손해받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에이, 하나님 봐주시겠지 뭐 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유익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 자신은 어떤 상태에 있는 겁니까? 바로 영적 타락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영적 타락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예수님을 우리 생각해 봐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바로 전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예, 이 잔을 내게서 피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셨어요. 그때에 예수님은 그 갈등 속에서 예, 결국 어떤 결론을 내시죠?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고백하며 십자가로 나아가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았던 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이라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의 그 영적 타락의 모습을 깨뜨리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누가 나의 왕인지, 나 자신이 나의 왕이 되어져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진정 나의 왕이 되어져서 그 왕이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모든 것을 선택할 때, 모든 것을 결정하여 나갈 때에 그 왕이신 하나님께 묻고 주님께서 결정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 뜻이 무엇이든 간에 나를 순종시켜 나가는 그런 삶, 예, 그런 삶인지 여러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 자신이 정말 영적으로 타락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었구나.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나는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지금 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정말 왕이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다시 한번 영접할 수 있는, 다시 한번 그런 순종의 온전한 삶을, 영적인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돌아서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우리는 영영 예, 그 영적 타락 가운데 온전한 회복 가운데로 나아갈 수 없게 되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기도하면서 주님 나의 이 영적 타락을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 주님께 우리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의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